안녕하세요. 자주 쓰는 공구나 부품 같은 경우에는 편리성과 수납성을 제공하는 공구함을 구매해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, 그와 반대로 자주 쓰지 않는 공구나 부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신경을 덜 쓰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정작 필요로 할 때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, 그렇다고 해서 얘를 따로 수납의 공간을 할애하자니 비효율적이죠. 또 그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얘네들을 한 번에 모아서 관리를 할 수 있는 공구함이 필요를 하게 돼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. 이제 구매할 때는 세 가지 조건을 생각했습니다. 첫 번째 조건은 가격인데 10,000원 초반에서 중반대일 것. 두 번째, 그 안에서 수납의 용이성을 최대한 제공할 것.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괜찮으면 하나만 살 건 아니잖아요. 또 괜찮네 그러면 10,000 초반대, 그러니까 두세 개 정도 더 살 수도 있잖아요. 또 굳이 공구나 부품이 아니다고 하더라도요. 그랬을 때 다단 적재가 용이해야 된다. 이 세 가지 조건을 명확한 기준으로 삼았습니다. 그렇게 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딱 스탠리 제품이 눈에 띄었고요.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, 아무래도 스탠리 그러면 가성비로 유명한 브랜드죠. 디월트 하이 브랜드로서. 그러면 외관을 먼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 같은 경우에는 긴 쪽의 길이를 잠깐 보시면 약 한 49cm 정도, 짧은 쪽은 한 25cm 정도, 그리고 높이는 대략 25cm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작지 않은 사이즈인 건 맞은 것 같아요. 근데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도 이 정도 크기는 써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 정도 써야지 공구 하나, 전동 공구라도 하나 집어넣고 그러면 금방 꽉 차잖아요. 그런 걸 많이 감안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 보면 이제 무게가 어느 정도 됐나가 또 있죠. 무게는 아무래도 강도하고도 좀 연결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. 그래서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무게는 1.65kg이네요. 네, 조금 가벼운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티스택의 토드형 제품이 지금 약 한 1.4kg 정도 되는 것으로 스펙상에 나와 있는데요. 아무래도 뚜껑이 있으니까 무게가 좀 더 나가는 거겠죠. 그리고 손잡이를 보시면 여기서 확연히 좀 갈라지긴 합니다. 네, 디월트 제품하고 디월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립감 좋은 구조를 제공하는 데 비해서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좀 얇아요. 그립감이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네. 그리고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지 않은 구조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고정이 안 됩니다. 이게 손잡이가. 네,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들어가는데, 네, 여기서 고정이 안 되다 보니까 들게 되면 좀 낭창낭창하다고 그래야 될까요? 네, 그런 게 있죠. 네, 흔들림이 있어서 약간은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가격 대비니까요. 네, 그게 다 된다면 코스트가 당연히 올라간다고 생각되고요. 그 다음에 수납의 편의성을 얼마나 제공하는지를 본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 보시면 네, 이 정도 공간을 양쪽에 제공을 합니다. 동일한 크기로. 이 정도면 조그만 부품이나 소형의 도구들은 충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셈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적재 용이성 세 번째 조건이었죠. 자, 보면 여기 이렇게 움푹 패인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 보면 이렇게 돌출된 부분이 있고요. 네, 이 돌출된 부분이 패인 부분과 결합이 돼서 이제 다단 적재했을 때 어느 정도 흔들림도 잡아주고 이동의 용이성도 제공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저에게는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다 맞았고요. 이게 봤을 때 언뜻 보면 티스택하고 선인장으로 좀 비슷해요. 실은 그것도 하나 있었거든요. 이게 티스택하고 뭐가 차이가 있지? 라는 궁금증도 하나 있을 수 있어요. 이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가지고요. 그럼 먼저 보면은 아, 이런 게 다르구나. 첫 번째 마감 부위입니다. 마감 부위. 마감 부위가 딱 보시면 깨끗하진 않아요. 그리고 표면도 보면 플라스틱 사출물이 균일하지 않다. 품질이. 네, 그런 게 좀 보이죠. 네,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코스트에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. 잠금장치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제품을 사용한 것 같아요. 네, 녹슬지 않는 금속 재질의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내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부는 이렇게 수납 트레이가 있고 적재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. 안에를 한번 폭 깊이를 재보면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, 구조적으로. 그리고 요 수납 트레이가 있는데 재밌는 게 요 수납 트레이, 이게 스탠리 거고 요게 티스택 건데요. 솔직히 외관상으로 얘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. 네, 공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전혀 다른 게 없어요. 다른 차이점을 느끼지 못합니다, 이게. 네. 그래서 또 생각이 들었죠. 그렇다면 얘도 좀 비슷한 거 아닌가? 어떤 그 마감 처리 부분이 좀 떨어지는 것 뿐이지. 개인적으로 한번 이제 스탠리 제품하고 한번 얘를 한번 이렇게 해보고 좀 눌러도 보고 티스택 제품도 한번 그렇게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거의 같은 것 같아요. 강도나 이런 게. 네. 결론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얘가 마감이나 이런 디테일 부분에서 비용이 떨어진 만큼 가격도 같이 이제 떨어졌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써보고 마음에 들면 한 두세 개 정도 더 구매할 생각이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온라인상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 제가 택배비 빼고 한 12,000원 정도에 구매했거든요. 그러면 두 개를 더 구매해서 세 개가 되더라도 실은 한 36,000원 정도 되는 거죠. 티스택 공구함이 4만 얼마 합니다. 네, 보통. 그러면 오히려 얘가 사는 게 얘를 더 많이 좀 더 보강을 하는 게 가성비 측면에서는 훌륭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. 여러분들이 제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상 스탠리 공구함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